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저녁 갑작스러운 방송이 진행이 됐습니다. 카마실비아 찻집이라는 방송인데요. 일단은 개발팀장님과 총괄팀장님 나오셔가지고 이제 앞으로 업데이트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내용들을 좀 설명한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쿠폰 두 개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The five, 네, T S B A Y Coming 이렇게 입력하시면은 클래스 변경 세트, 군고구마 혼돈의 결정 일만 개짜리 주고요. 라이본 카마실비아 입력하시면 태고 미약인 문양각에서 룬을 강화할 수 있는 빛을 머금 결정 천 개를 줍니다. 역대급 쿠폰이라 볼 수 있고 삼월 이십팔일까지 입력 가능하니까 바로 입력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나온 내용이 굉장히 많았어요. 많았는데 솔직히 좀 쓸모없는 내용도 많았고 굳이 뭐 이걸, 이런 거 뭐하러 얘기해 이런 내용도 많았지만 좀 필요한 내용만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위자드인데요. 제가 얼마 전 영상을 올릴 때 이제 매구각성과 우사각성이 나오니까 사, 오월, 사, 오월쯤 나오니까 중간에 이제 뭐 위자드증도 나올 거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다음 신캐는 위자드입니다. 언제 나올지 날짜는 나오지 않, 않았지만 다음 신캐는 위자드라는 게 확정이 났고요. <clears throat> 위자드는 이제 어 예전 피씨 검사에 있는 캐릭인데 일단 마법사 남자 캐릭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월 이십팔일 다음 주죠. 당장 오 주년에 진행되는 거는 요 두 개 정도가 일단은 확정이 됐는데요. 영지 리뉴얼입니다. 구 단계 영지가 나온다고 하고요. 일단은 한 번에 다 리뉴얼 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 구 단계 영지랑 영지 리뉴얼을 계속 진행한다고 합니다. 다음 주는 구 단계 영지, 그리고 추후에는 뭐 가문의 위상이라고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 아실 텐데 이 가문의 위상이라는 게 현재는 버프예요. 그쵸? 가문 투력 십만을 찍게 되면은 이제 버프를 주는 이런 식으로 왼쪽 밑에 가문의 위상이라 그래서 버프를 주는 이런 시스템을 가문의 위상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가문의 버프라는 걸로 변경된다고 하고요. 가문의 위상은 뭔가 뭐 깃발을 세워가지고 특정 깃발을 강화하면은 거기, 거기에 대한 버프를 받아서 뭐, 뭐 예를 들어 생활이면 생활, 전투면 전투 이런 식으로 뭐 약간 뭐 테크를 탈 수 있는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너무 강제성을 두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뭐 출시되면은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특히 뭐 딱히 따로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내용은 서버 이전입니다. 드디어 이제 원래 일 분기에 나오기로 한 서버 이전이 나오는데요. 서버 이전은 라이텐과 가모스 서버만 됩니다. 신서버인 오핀도 서버 이전 해달라는 정말 개 양아치 같은 분들이 있는데요. 예, 오 년 된 서버랑 이 개월 된 서버랑은 당연히 이전이 안 됩니다. 자, 오핀으로서, 오핀으로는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습니다. 자, 서버 이전은 가모스와 라이텐 두 개 서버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어, 최근에 진행되었던 서버 이전은 뭐 어찌, 어찌 보면 좀 강제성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고 내가 서버 이전권을 구매를 해서 내가 원하는 서버 반대쪽 서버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뭐 길드 이전 이런 거 없고 그냥 산 사람만 아마 힘펄로 판매를 하겠죠. 서버 이전권 구매해가지고 다른 서버로 이동을 한다. 요게 이월 이십팔일 오 주년부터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 이내에 아마 이동이 될 것 같고 각 서버당 천 명 정도?
그 정도까지만 받는다고 하니까 뭐 빨리 이제 신청하셔야 넘어갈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길드 단위로 넘어가게 되면은 뭐 구도라든지 이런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좀 그런 것 같고, 여튼 뭐 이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서버이전 준비하실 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핀 서버의 서버이전은 제가 볼 때 앞으로 한 삼 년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기본적으로 아직 백 등 커트라인이 사백삼십 층? 이렇게밖에, 아, 사백이십 층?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 백 등 컷에 꼬라, 꼬리라도 따라가려면 한 삼 년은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아직 오핀 서버에는 먼 얘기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은 오늘 나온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게 보이는 내용이 삼월 칠일, 그러니까 오 주년 다음 주에 업데이트가 되는 각 캐릭터의 특성 보호 업데이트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그냥, 어, 총괄 피디님이 그냥 슬쩍 그냥 말만 하고 지나간 내용입니다. 딱히 뭐 중요한 내용은 없고 아마도 좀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 아닐까. 이게 왜 나온 내용이냐면 매구랑 우사의 너프는 언제 하느냐 이런 부분에서 좀 나온 내용인데, 자, 매구랑 우사의 너프에 대해서 이제 많은 시청자들 질문을 해가지고 대답을 한 거는 사실상 인지하고 있는데 아직은 준비된 게 없어요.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던 내용에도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은 이 빌드 차례대로 하는 걸 되게 중요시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준비되어 있는 걸 먼저 해야 되고, 이게 문제라 생각 먼저 해야 되고, 또 먼저 해야 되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은 이 캐릭을 실제로 플레이하고 있는 분들이 상실감을 느낄 수 있다. 그러니까 매구랑 우사가 좋다고 그래서 클변을 해서 갔어요. 근데 너프를 해버리면 어떡하냐. 사실 이게 참 어찌 보면은 정말 우유부단한 마인드일 수밖에 없는 게, 어, 이 사람도 생각하고 과금러도 생각하고 무과금도 생각하고 게임을 스물네 시간 하는 사람도 생각하고 적게 하는 사람도 생각하고 클래스 저거 하는 사람도 생각하고 저거 하는 사람도 생각하고, 이 모두를 만족하는 게임을 만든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죠. 네, 왜 그럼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져 있겠어요? 예, 불가능한 겁니다. 그건 사실상. 근데 이게 아무래도 개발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걸 생각 안 할 수가 없겠지만 좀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매구우사를 좀 높여야 한다고 하는 부분은 다른 캐릭을 아예 못 쓰게 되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여튼 뭐 아직까지는 인지하고 있지만 준비된 내용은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뒤에 나온 내용이 삼월 칠일 각 캐릭터의 특성 보호 업데이트라는 내용, 내용인데요. 음, 특성 보호. 뭐 채팅창에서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이제 연장선상으로 보면 제가 그 클래스별 역할군을 얘기한 거 뭐 이런 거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특성 보호 업데이트 과연 어떤 걸까요? 진짜 각 샤이면 힐러의 특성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 헌터면 완전히 그냥 원거리 딜러의 포지션을 준다든지, 뭐 디트는 완전히 그냥 몸빵 캐릭의 포지션을 준다든지, 뭐 요런 캐릭으로 가는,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게 특성 보호 업데이트일지, 아니면 지속 기술들을 강화해가지고 뭔가 좀 부족한 애들 올려주는 업데이트일지는 삼월 칠일 날 열어봐야 알겠죠. 네, 이 부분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좀 많이 여론이 나뉠 것 같긴 해요. 사실상 이게 진짜 만약에 제가 얼마 전에 올린 내용처럼 역할군을 나누는 업데이트를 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올해 최고의 업데이트는 될 수 있습니다.
네, 밸런스 패치라기보단 그런 식으로 하는 게. 하지만 그동안에 밸런스 패치 해온 거 봐서는 아마도 특정 지속 기술을 강화하는 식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요건 삼월 칠일, 네, 그러니까 오 주년 다음 주 업데이트를 좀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흑정령 의뢰보상. 우리가 매일 흑정령 의뢰보상 엘리언과 세 개하고 하둔과 한 번 하는데 좀 구리잖아요. 그거를 뭐 상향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 일단 지금부터는 어, 아, 일단 광원석 일괄 강화, 요것도 일괄 강화는 아니지만은 광원석 강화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요 두 가지입니다. 새로운 강화 방식을 준비 중이고 최소 위, 최소 피해량 단계별 수정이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당연히 어찌 보면 해야 될 일이기도 하지만은 함부로 건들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새로운 강화 방식, 이게 뭐냐면요. 일단은 장비 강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팔 강 세트, 구 강 세트를 하고 나면은 사실 테셋을 완성하고 나면 구 강 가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초보, 초보 같은 분들도 칠에서 팔 강 가기 힘들고, 그쵸? 그러니까 이걸 좀 쉽게 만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칠 강 무기를 영 강으로 만듭니다. 대신에 칠 강 그 능력치 유지하고, 그리고 거기서 영, 일, 이, 삼, 사, 오 강을 하게 되면 팔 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터지지, 그 칠은 유지하되 칠에서 팔 사이의 단계를 다섯 개로 나눠가지고 그걸 올리면 팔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고, 예를 들어서 팔 강 무기가 영이 되면은 구를 가기 위해서는 팔 강에서 영 강이 되는데 거기서 일, 이, 삼, 사, 오를 하게 되면 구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 좀 이해가 되시나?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칠 강 무기를 영으로 만드는데 칠 강 무기의 능력치 유지를 시켜주고 그거를 오, 다시 영 강짜리 오 강을 하게 되면은 팔 강 무기가 되는 거고, 팔 강 무기를 영 강으로 만드는데 팔 강 무기의 능력치 유지를 시켜주는데 그거를 오 강을 하게 되면 구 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방식이 일단은 뭐 어떤 분들한테는 뭐 예를 열려봐야 알겠지만은 강화를 쉽게 돼서 좋다라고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사실상 많은 돈을 투자하고 남들보다 좀 앞서가기 위해서 강화를 계속적으로 도전하는 분들한테는 장난치나? 뭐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되려 어찌 보면은 구 강 무기를 뭐 예를 들어서 구 강 세트를 뭔가 이제 뭐 졸업 세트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는 거고, 어찌 보면은 엄청 좀 위험한 발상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현재 장비 강화에 대해서 저도 이제 테셋도 하고 구강 도전도 하지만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검사 모바일에서 너무 네, 운적인 요소가 없는 것도 저는 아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장비 강화에 대한 부분은 뭐 전체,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은 전체 다 이제 좀 불만이 없을 정도의 방식을 좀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는가. 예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이 되게 위험합니다. 토템 기억나세요? 우리 그 토템 사건, 태고 토템 나오면서 그 토템 세 개를 팔 강짜리 세 개를 끼면 전투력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 그리고 혼돈 장신구 나오면서 태고 장신구 갈아서 재료 만들라고 했고, 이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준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어려, 저 굉장히 위험한 내용입니다. 앞쪽에 지금 우리가 엄청 피해를 봤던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리 공개를 하고 여론을 받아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김주영 개발 피디님이 그동안에 좀 많이 사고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개발 방향성을 미리 공유를 해주고 유저들에게 여론을 좀 살펴보는 것도 좀 중요하지 않은가. 그래서 뭐 장비 강화 방식이 일단 바뀌는 게 준비 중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최소 피해량 단계별 수정. 일단은 많은 랭커분들이 최소 피해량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왜냐면은 전투력이 오만인데 삼만 오천짜리가 최소 피해량, 모험가 피해량 올려서 내한테 딜을 넣고 날 죽이는 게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되죠. 사실상 오만짜리가 삼만짜리, 삼만 오천짜리, 사만짜리가 오만을 죽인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 어떤 내용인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전투력 차이가 많이 나면 많이 날수록 모험가의 최소 피해량을 더 줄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만 팔천짜리가 오만을 때릴 때 십이 들어가면 뭐 사만 육천짜리가 오만을 때리면은 팔이 들어가고, 네, 사만 사천짜리가 때리면은 육이 들어, 이런 식으로 전투력의 그 격차에 따라서 단계별로 이제 모험가 피해량의 최소치를 줄이겠다는 개념으로 이제 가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거는 다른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최소 피해량을 단계별로 수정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없앤다면은 게임이 재밌어질까? 네, 게임이 재밌어질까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현재 검은사막 모바일은 전투력 인플레 현상이라 그래가지고 오래 하고 길게 하고 돈을 꾸준히 쓴 사람들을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특히나 각 서버마다 랭커들이 모여서 그들만의 카르텔을 형성을 하고, 또는 어찌 보면 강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게 당연하다시피 모든 서버가, 뭐 저도 뭐 길마루시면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되고 있는데 상대방 입장에서 그 강한 길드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최소 데미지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만약 그런데 최소 데미지를 없앤다면 과연 상대를 할까요? 그냥 제가 볼 때 사냥밖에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는. 되려 최소 데미지라는 게 있기 때문에 싸우려는 의지도 생기는 거고, 또 싸우려고 하는 이제 뭔가, 뭔가 뭐라도 해보자라는 게 생기는 건데, 그걸 없앤다라는 거는 전 굉장히 위험하다 봅니다. 네, 물론 이제 이런 피해량을 단계별로 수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완전히 없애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네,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는, 네, 그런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저는 위험, 저는 이제 불리한 쪽도 해보고 유리한 쪽도 다 해보고 있습니다만은, 저걸 없애게 되면은 정말 검은사막 모바일의 모든 서버는 그냥 자동 사냥만 하는, 어차피 전투력 안 되면은 쟤랑 싸워도 상대가 안 되는데 왜 싸웁니까? 그렇잖아요. 네, 그게 더 심화될 수 있다는 점, 그런 부분은 좀 위험하다라고 좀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현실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방향성은 최소 피해량을 줄이거나 최소 피해량을 없애기보다는 차라리 다른 장비, 뭐 차원의 수정에, 차원의 수정 같은 거에 모험가 피해량 감소를 뭐 일로 늘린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장비 같은 거에 모험가 피해량 감소를 붙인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요. 특정 옵션을 포기하고 모험가 피해량 감소를 올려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최소 데미지를 랭커들이 최, 막을, 최대한 막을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는 게 더 중요하다 봅니다.
아예 없애거나 수정을 하기보다는 다른 장비라든지 현재 끼고 있는 뭐 장신구, 장신구의 뭐 전투력을 포기하더라도 모험가 피해량 감소를 올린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한다든지 그게 더 중요한 방향성이 아닌가라 생각을 하는데, 새로운 강화 방식이라든지 최소 피해량 단계별 수정이라는 부분은 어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 개발자분들이 조금은 이 권위의식을 내려놓고 좀 유저들의 의견을 많이 좀 들어보면 좋겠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어떤가요? 네, 이 두 부분은 정말 잘못하다가는 좀 사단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자, 아까 설명드린 위자드 다음 신캐로 출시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다음 주 이월 이십팔일이 이제 특히 검은사막 모바일 오 주년입니다. 저도 이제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팔일부터 했거든요. 진짜 오래, 오래 했는데 어, 이번 오 주년을 기점으로 좀 그래도 좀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신섭이라고 만들어 놓고 홍보를 너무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마음이 안 좋은데 이월 이십팔일 오 주년도 기대하고 삼월 칠일 각 캐릭터 특성 보호 업데이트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이벤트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다음 주 업데이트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